돈이 아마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춘이 핑계 오진에 옆탱 있는데 포를 어떻게 지어? 형, 내가 그 입구에다가 딱 박아놓으라는 뜻이 아니잖아, 형. 그거를 유도리 있게 생각을 해야지. 내가 말하는 거는 포박을 하는 게 게이트 라인 쪽이잖아. 형, 그거를 그 옆탱 했는데 그걸 내가 입구에다 설마 거기다 말한 걸까, 형? 어? 아이고, 유도리 있게 그걸 이해를 해야지, 형이. 입구에다 하면 그거 어떻게 그걸 지어?
모모구리님 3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우리 모모님 별풍선을 300개. 모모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래 뭐야, 유튜브에서 보시다가 아프리카에서 쏘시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모구리님. 네. 300개 thank you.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병력으로 입구 밀리고 있었는데. 아이고, 형 지금 나한테 그거 약간 따져서 그렇게 말하는 거야, 형? 이 병력이 밀리니까 포를 박아야 막지, 형, 그거를. 어? 그거 형, 그럼 계속 그냥 밀릴래? 아니, 그거를 그렇게 생각을 해, 형은. 어? 밀리니까 거기다 박아야 그걸 막지. 11시 뚝배기요? 거기 안에 lurker 한 부대 있어가지고 그거는 못 갔어요. 안쪽에 lurker가 처음에 two lurker 들어갈 때 lurker 있는 거 봐가지고 어차피 가봤자 그거 다 죽어가지고요, 이들랑. 에, 저 zealot. 어? 잠시만. 여기 상대 팀이에요, 형님들? 아까 어떤 분 여기 팀이라고 하던데? 50. 와, 전적 보소. 11시 5시 zealot. 자, 여기 팀인가 보다. 설마 이걸? 테란형 본진에서 그 발전? 오케이. 제가 깨러 갈게요.
0번이요? 네, 맞아요. 0번 그거 아는데 제가 그거라서 tenkeyless 키보드라 가지고.
심플 한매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심플님 고맙습니다. 우리 팬가입. 심플님 팬가입 thank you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1. 심플님 고맙습니다. 팬가입 고맙습니다. 이게 상대 전략은 뭐였냐면, 이번판 같은 경우는 이제 3토스니까 두 명이서 zealot 센터 커버하고 이제 한 명이 빠른 테크를 타가지고 이제 견제 넣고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풀어나가려고 한 것 같은데, 사이즈가 와, 근데 저 벙커러쉬가 저게 되네. 뭐 끝낸 건 아니지만 그래도 피해를 많이 줘가지고 저걸로. 한시형, 그 벙커러쉬 타이밍 형님 그거 최적화인가요? 그 타이밍이 최적화? 오! 오, 그래? 오, 이거 다음 판 봐야겠다. 오케이, 리플 다음 판 볼게요. 와, 이거 봐요. 나 저거 왜냐면 저거 배우고, 끝에 한번 배웠었는데, 어떤 분이 가르쳐줘가지고 배웠는데 까먹어가지고 저거 한번 배워봐야겠다. 아, 근데 저 뻥러가, 아, 저 잘 쓰는 사람들 근데 좀 잘 써요, 저게. 근데 뭐 운이 좀 좋아야 되긴 한데, 저거 다음 판 리플레이 한번 봐야겠다. 일단 잠수인 것 같은데? 뭐지? 네, 끝내고 나오세요. 잠수인 것 같아서 근데 이거 그냥 나갈게요. 리플레이 한번 봐야겠다. 리플레이 한번 볼게, 리플레이. <laughs> 아니, 잠시만. 일단 어떤 분도 저걸 잘 쓰길래 내가 그때 한번 배우려고 했었는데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한번 볼게요. 타이밍을 한번 보고 저게 타이밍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넷. 시작할 때 그냥 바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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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다섯 마리째 나올 때 그냥 바로 가는 거네. 다섯 마리째. 자, 일단 자원 한번 볼게요. 다섯 마리 나오기 한 3초? 5초 전? 가면 자원이 한 200 정도 남네. 이거 형들 그러면은 이거 그냥 바로 나가는 게 더 빠른 건 아닌가? 이 정도면? 아까 딱 지으러 갈 때 200원이 남았는데, 아니네. 그럼 만약에 옆자리면은 딱 그쯤이면 한 150원이 정도가 됐겠구나. 그죠? 이 정도 좀 거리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거 좀 생각을 하자면 옆자리면은 한 100, 그때 나가면 딱 한 150원 정도 되겠네. 이러면서 6마리 나가고. 자, SCV 6. 잠깐만, 이게 잠깐만 일반, 자, 저 사람 테크니까 일반 만약에 zealot을 탄 사람이라 치면 이게 타이밍 자체가, 자, barrack 일단 완성이 될 때 zealot marine이 자, 한 마리가 나올 때, 와, 빠르다. 와, 이거 빠르다. 근데 빠르다. 아닌가? 벙커 지을 때 one zealot 나오면은 이게 막힐 것 같은데? 아닌가? 막히겠는데요? 이 사람은 테크라 그런 거 막히겠는데? one zealot 나오면? 인생은 실전이야. 한번 해보자. 아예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찍고 저 벙커러시 가겠습니다. 요쯤에 자, 나가고 11시로 저 11시로 한번 갈게요. 11시. <coughs> 근데 이런 자리에서 웬만하면 쓰면 안 되긴 해요. 왜냐면 만약에 설마 만약에 진짜 운이 좋아서 끝낸다 해도 내가 7시한테 죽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7시한테 죽을 수도 있으니까 팀원이 좀 붙어있거나 내가 구석일 땐 더 안전하긴 하겠네. 그죠? 이 십자일 때는 좀 이 방어하기가 많이 힘들다 보니까 이 구석자리일 때 좀 낫긴 하겠네.
요즘 나가면 되나? 한 요즘에 한번 가볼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빠른데? 제발, 제발! 아, 근데 이 사람이 못하는 사람인가?
Your forces are
한번 더 해봐야 알 것 같고. 와, 근데, 근데 빠르긴 하다. 빠르긴 하다. 확실히 빠른 것 같긴 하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
Not enough minerals.
오. <laughs> 아, 이거 다음, 형님, 이거 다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보고 이게 좋으면은 시청자분들도 한번 따라서 한번 써보세요. 나중에 공방하실 때. 제가 한 번만 다음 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거. 한 번 더 해볼게. 야, 센스 좋았다. 근데, 형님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이게, 지금은 솔직히 주황님이 센스가 좋아서 그렇지, 만약에 이분이 안 해줬으면 내가 죽긴 했겠네, 그죠? 이거는
Not enough minerals.
<laughs> 이거 진짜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그냥 다음 한 번만 더 갑시다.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근데 내가 죽는 것도 각오하고 해야겠다. 그죠, 여러분? 자기 자신이 죽을 수 있는 것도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하고 해야 될 것 같네요. 감안을 하고.
Not enough minerals.
오, 링 많이 찍네. 이러면 좋죠. 링 많이 찍으면은 그만 one hatchery 깠으면은 빠른 lurker를 할 수도 있는데 체크 한번 하러 갈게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센터는 뛰어서 다른 데서 싸니까 이득이라고? <laughs> 아, 그렇긴 하네. 그치. 1인분 한다 치면은 그렇긴 하죠. 만약에 1인분 한다 하면은 띄우니까 이득이긴 하네.
삐삐님 1개 선물 감사합니다.
Depots required.
삐삐님, 왕이 고맙습니다. 삐삐님, thank you. 고마워요, 삐삐님 감사합니다. 아, 맞다. 잠시만요. 이거 지금 방제 좀 바꿀게요. 초고수 팀이 아니어가지고 잠시만요.
70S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우리 70형님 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형, 나 전판 1시 테란인데요. 그거 11시 토스 죽이고 11시로 이사가면 돼요.
매너 좋은 전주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그니까 죽인 사람 그 본진으로 이사를 하면 된다고?
초팀 라인님 4개 선물 감사합니다.
초팀라인님 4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어방동화꾸님 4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방동 왁구님도 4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왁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70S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
신아! 정도를 가르켜라. 이거 그것도 전술이라고 배우냐고?
모나리자님 4개 선물 감사합니다.
전술이죠, 형님. 아니, 왜냐면, 뭐, 일꾼 버그를 쓰는 것도 아니고, 벙커러쉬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초반 전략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좋은대갈빵님 6개 선물 감사합니다.
만약에, 일꾼 버그를 쓰면 또 모르겠는데, 버그를 안 쓰고 그냥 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전략이지. 초반 전략이지. 날빌 전략. 좋은 대갈빵님! 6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나리자 또 4개, 5개, 4개, 4개, 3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2개, 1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70S님 7개 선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또 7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thank you. 고맙습니다. 우리 JK님 또 1,000원 고맙습니다.
초팀 라인님 7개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JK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JK님 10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JK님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고맙습니다. 오케이. 딱 한 번만 더 해봐야겠다, 이거.
선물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Not enough mineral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두운에서 전쟁에서 이기고 봐야지. 그렇지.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지. 뭐 이게 뭐 공식 리그가 아니니까 뭐 그 룰만 잘 지키면 되는. 근데 뭐 공방은 룰이라는 게 없으니까 overlord 뭐 가리는 것도 뭐 하는 사람 마음이에요. 예, 하는 사람 마음이에요.
야, 우리 마다미는 나가라. 진짜 강태 요즘 진짜 안 했는데 넌 나가도 되겠다. 근데 저 아이디, 저 친구 그때 블랙 한번 당했던 친구 아닌가?
좋은대갈빵님 13개 선물 감사합니다.
한번 당했었던 친구 같은데. 대갈빵님, 또 고맙습니다. 우리 중계방에서 13개 thank you. 고맙습니다.
70S님 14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70 형님 또 우리 14개 감사합니다. 형님들 후원 많이 해주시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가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좋은대갈빵님 15개 선물 감사합니다.
우리 대갈빵님! 아이고, 중계방에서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70 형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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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한테도 될라나, 이게? 아니, 이거 일꾼 뭉치기 버그를 안 써도 이거 센데? 저 이거 지금 일꾼 버그 안, 이거 뭉치기 안 썼거든요, 형님들? 그냥 어택 누른 건데, SCV. 와, 이거 좋다. 겹치기도 안 했어, 이거 일꾼. 그냥 어택 찍었는데.
Not enough minerals.
와, 오지네.
Not enough minerals.
<laughs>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 타이밍. 예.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야, 흰둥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형, 왜 그래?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니, 노랑님! 9시 배신이에요! 아, 왔다, 왔다, 왔다. 동명 불었다. 오씨. 오씨. 어, 어, 어. 어!
Base is under attack.
제발! 안 돼! 안 돼! 제발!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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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어! 아, 추노 안 되지, 형들. 근데 시청자인데. 아, 근데 노랑이 형 나한테 붙을라나? 노랑이! 노랑이! 9시 죽여주실 거예요? 노랑이 형 나한테 붙을라나, 이 형? 근데 왠지 붙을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노랑이 뭐라고? 형이랑 PC방이라고? 둘이 뭐야? 둘이 친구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형! 아니, 초반에 매너 있게 하더니, 이게 뭐야, 형? 어? 아니, 뭘 빌어요, 형님? 아니, 완전 변태네? 노랑이, 뭐야, 노랑이 근데 뭐야? 둘이 친구인 건가? 아니, 아, 이런 생각 안 하고 말죠, 형님. 제 자체가 그래요. 아니, 셋이 안 갈라나? 저기? 나게, 형들. 아니, 이게 왜 유하야? 어? <laughs> 아니, 이게. <laughs> 형들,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이 빌드는, 뭐, 괜찮은 걸로, 벙커러쉬는, 벙커러쉬고 타이밍 괜찮은 것 같아. 이거 빠르다. 저그한테도 만약에 이게 성공이 된다면, 솔직히 이건 테란한테도 그냥 거의 뭐, 된다고 봐도 무방하죠. 이거 다 괜찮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